우리가 볼 영광은 죽은 사람이 풀어놓아 다니게 하는 모습입니다. 이 죽었던 자를 그냥 두지 않고 예수님은 그 사람으로 풀려지게 하라, 그리고 그로 가게 하라, 즉 자유롭게 하라는 이 두 가지 말씀을 합하여 풀어 다니게 하라라는 명령을 제자들한테 주시는 것입니다. 다른 것이 아닙니다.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는 그 죄에서 살게 되어진 거예요. 그리고 살게 된 그 사람에게 명령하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. 네가 예수님을 믿고 살게 되었니? 그렇다면 너의 삶도, 네가 같이 살아가는 상황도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라는 장이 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. 원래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는 자입니다. 그런 우리를 십자가로 구원하여 주셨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어디에다 맡기시냐면 그 모든 사람을 교회에 맡기시는 거예요. 그 교회에 맡겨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그 공동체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일들이 여전히 일어나도록 그 사람을 세워가는 거예요. 그래서 공동체는 너희가 풀어라, 즉 살아났지만 그 사람이 공동체로 말미암아 풀려져야 될 삶의 아픔, 어려움, 죄의 찌꺼기들, 고통들이 여전히 있다라는 것입니다. 건강한 교회, 좋은 교회는요, 깨끗한 교회가 아니에요. 죄인들이 걸어다니고 아픔과 상처와 고통들이 드러나고 죄악과 냄새가 그 가운데 풍기는 자리, 바로 그 자리입니다. 그 사람에게서 냄새가 나는 것, 여러분 그게 정상입니다. 그 안에서 정말 보지 못할 꼴을 보는 것, 여러분 그게 정상이에요. 그게 건강한 공동체요 올바른 자리입니다. 다만 예수님의 사망을 이기셨기 때문에 잠시 동하여진 그 두려움과 그 어려움들이 그 공동체 속에서 씻겨나가고 회복되어지고 자유케 되어지는 것이 우리에게 일어나는 놀라운 하나님의 권세라는 거죠.